여러분, 어제까지 멀쩡했는데 오늘 갑자기 쓰러졌다. 이 말 뉴스나 주변에서 한 번쯤 들어보셨죠? 우리가 흔히 돌연사라고 부르는 상황입니다. 돌연사는 정확히 뭐냐? 의학적으로 말하는 심장 돌연사 sudden cardiac death는 대체로 증상이 시작된 뒤 1시간 안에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예기치 못한 사망을 뜻합니다. 중요한 건 많은 경우 그 직전에 심정지 sudden cardiac arrest가 먼저 오고 그 심정지가 해결되지 않으면 사망으로 이어진다는 점이에요. 어떤 사람이 더 위험하냐? 건강해 보이던 사람도 쓰러지는데요? 맞아요. 다만 통계적으로는 심장 질환을 이미 갖고 있던 사람이 더 위험합니다. 예를 들면 관상동맥 질환, 심근경색 포함 병력, 심근병증, 심장이 두꺼워지거나 늘어나는 질환, 치명적 부정맥 위험이 큰 경우, 과거 심정지 경험자, 이런 요인들이 돌연사 위험을 높인다고 정리돼 있어요. 전조 증상이 없나? 많이들 그냥 갑자기 툭 쓰러졌다고 느끼지만 일부는 며칠 몇 시간 전부터 신호가 있었던 경우도 있습니다. 특히 이런 증상은 절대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. 가슴 통증, 압박감, 이유 없는 숨참, 쌕쌕거림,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규칙하게 뛰는 느낌, 어지럼, 실신 또는 실신 직전 느낌. 이런 증상이 있으면 좀 쉬면 괜찮겠지가 아니라 바로 진료 응급 연락이 우선이에요. 왜 더 무섭냐? 돌연사는 병원보다 집, 길, 직장 같은 병원 밖에서 더 치명적입니다. 이유는 간단해요. 심정지는 분 단위로 생사가 갈리는데 주변에서 바로 도와주지 않으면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거든요. 왜 그렇게 빨리 위험해지냐? 심정지가 오면 뇌로 가는 산소가 끊깁니다. 그래서 심장이 멈춘 뒤 몇 분이 정말 중요해요. 미국 심장협회 자료에 따르면 심장 응급 상황에서 CPR 없이 기다리는 동안 생존 가능성은 매분 약 10%씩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반대로 즉시 CPR을 하면 생존 가능성이 23배까지 좋아질 수 있다고도 정리돼 있어요. 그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여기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. 어깨를 두드리며 괜찮으세요? 반응이 없고 숨을 못 쉬거나 비정상이면 바로 119. 가슴 압박 CPR 시작. 가슴 중앙을 강하고 빠르게 멈추지 말고 압박합니다. 내가 잘 못하면 어떡하지? 보다 안 하는 게 더 위험합니다.
AED 자동 심장 충격기 가져와서 바로 사용. AED는 켜면 음성 안내가 다 알려줍니다. 분석 중 안내가 나오면 손을 떼고 충격이 필요하면 기계가 지시합니다.